제가 그 대치동에 있는 학원 원장님들 몇 분 만났거든요. 그랬더니 그분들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. 일 등급 학생들한테는 손해고 이, 삼 등급 학생들한테는 기회일 수 있다. 킬러 문항이 삭제되면.
그럴 수 있죠. 근데 실제로는 삼 등급 정도부터는 얼마나 그게 기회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예, 물론 이제 삼 등급 중에서도 이제 삼 등급 초반 정도다. 그러면은 소위 뭐 이 등급하고 크게 차이가 없는 상황이라면 어느 정도 또 유리할 수도 있겠지만 뭐 삼 등급 아래쪽은 조금 힘들 수가 있고요. 문제는 그 지금 현재 일 등급과 이 등급이 붙어버린다는 데 있거든요. 쉽게 얘기를 하면 일 등급이 사 퍼센트예요. 일 등급이 사 퍼센트인데 실제로 시험이 쉬워지게 되면서 이 사 퍼센트 구간 자체가 확 쪼그라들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응시생의 어떤 비율이나 모집 인원 등을 우리가 고려를 했을 때 상위 여섯 개까지 굉장한 혼전이 일어날 수 있다. 또 두 번째로는 어떤 수시를 지원함에 있어서 최저를 충족시킬 때 일단은 목표라는 등급이 이 등급과 삼 등급이에요. 근데 이 등급을 지금 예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지금 굳이 어떤 정시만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아니더라도 수시 모집 중에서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한테도 생각보다는 어, 많은 좀 혼란을 가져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, 물론 어떤 그 정부에서 발표한 그런 어떤 내용들은 있지만 그래도 올해 이, 사 학년도까지는 지금 현재까지였던 그런 기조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틀에서 조정을, 조정이 되었으면 좋겠다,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